자, 안녕하세요. 단무지입니다. 야호. 그리고 호박이는 이 새끼는 채웠어 못 와가지고 그냥 음성만 채울 겁니다.
와.
자, 여러분들! 가치표를 드리고 왔습니다.
음.
자, 이거 찍는 난 이틀 걸렸고요. <laughs> 이제 가치표 짜는데 이틀 한 3일?
<laughs> 이 새끼 진짜 열심히 만들긴 했어요.
엑셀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드래곤들 거의 다 데리고 왔고요. 근데 진짜 모든 드래곤을 찍으면은 뒤질 것 같아가지고 랑가 이하는 뺐고요.
어.
이거 가치가 좀 틀릴 수도 있으니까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이게 드래곤들이 너무 떡상하거나 너무 떡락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노뮤 기준으로 정했고요. 더블이나 올뮤는 어느 정도 가격이 올라가면은요, 한 올뮤 됐을 때 한 500K에서 400K 정도 오르는 것 같고, 더블이 됐을 때는 한 1M 정도 오르는 것 같아요. 자, 한번 영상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베이드는 제가 여기다 엑셀 적었거든요. 수요랑 매물이랑 떡상 여부, 그 가격을 이렇게 적어왔어요. 제가 일단 먼저 1위 무조건 베이드를 키고요.
음.
수요는 너무 비싸가지고 많이 없고요.
그치, 그치.
매물은 좀 그나마 있습니다. 이 새끼는 가격이 한 80M에서 100M 정도, 예, 이 새끼는 100M 찍었습니다. 1억을 찍었고요. 짜란, 이렇게 생겼네요, 베이드가. 이 친구가 엄청 비싸죠? 그 드어 중에서. 아직 교배는 풀리지 않았고요. 나중에 풀리게 된다면은 이제 100만원 될 거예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2위. 같이 2위는 무조건 이제 알라투라죠. 좀 깔끔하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수요는 좀 많진 않아요. 오지게 많진 않은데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매물 좀 많이 많고 되게 한 12M에서 한 15M? 근데 좀 케바케예요, 케바카.
<clears throat> 알트는 무조건 떡상이야, 알트는.
자, 3등은 모익사우라입니다. 모익사우라. 모익사우라는 진짜 얘 재탕을 해도 해도 가격이 못 오르더라고요. 가격이 안정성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세요. 얘는 가격도 안정돼 있고 비쌉니다. 노뮤가 5에서 5.5 정도 한다고 하는데 되게 극과 극이에요. 이게 너무 비싸게 팔려가지고 좀 오버페이가 많아요. 얘가. 매물도 엄청 많고요. 얘가 수요도 많아요. 4등으로 찍기에는 니 이거 최근에 얼마 주고 샀냐 이거?
아, 그러니까 나 저거 니가 줬잖아.
니 그거 그때 이후로 안 샀어?
UL은 안 샀지. 근데 5.5M에 살라 그러긴 했었어.
이 친구도 꽤 비싸요. 5.5는 니가 손해야. 이제 얘 노뮤가 4.5?
아, 그게 덥전이었어, 근데.
아, 덥전이면 인정. 덥전이면 최대가가 5.5 정도 한다고 해요. 1은 더 하는 거니까 덥전 제가 말했다시피. 이 친구가 콘스랑 가격이 비슷할 건 아니에요. 얘가 더 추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냥 얘는 그냥 호불호가 많이 갈려가지고 콘스가. 이 친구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오.
콘스도 얘도 4.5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매물이 진짜 없어요. 얘가 매물이 없어. 그냥 멸종이 멸종. 매물이 더럽게 없는데 수요도 있어가지고 얘가 떡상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노민 매물이 진짜 없어.
진짜 매물 없긴 해.
아예 없어. 아니 있는데 아예 없어요.
어, 맞아, 맞아.
그냥. 어떤 사람은 이걸 덥전을 갖다 7엠에 사가지고 미친 새끼인가라고 했긴 했는데 얘가 진짜 매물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비싸게. 5등이 뭐냐면요, 길모러스거든요. 아니 얘가 길모 드래곤 중에서 가장 가치가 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얘가 왜 낮은지 모르겠어. 인기가 없어 그냥. 얘가 수요도 없고 그러니까 매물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냥 얘 없어요.
근데 멋있긴 한데 진짜 왜 났냐? 멋있긴 한데.
그냥 얘는 가치가 얘가 한 3.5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난 얘를 갖다가 제가 놨어요, 이제 6등으로. 왜냐면은 다른 거 다 쓰레기야. <laughs> 아바리스가 그나마 떡상도 많이 할 것 같고 얘가 노뮤가 1.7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1.5에서 1.7? 그 정도로 하는 것 같아요. 얘가 되게 비싸요, 은근 얘가.
아, 꽤 비싸긴 해 근데 아마리스.
사는 사람이 되게 많아. 수요도 많고 매물 없어 별로 노뮤가.
수요도 많고 어 매물이 생각보다 없어.
덥전 올면 막 코스메틱 붙어있어서 다 비싸, 다 비싸 얘가 매물이. 다음이 이거 불피러스가 있거든요.
불피 불피.
근데 이 새끼는 나 되게 떡상은 할 것 같긴 한데 뭔가 안 할 것 같아.
아 왜냐면은 요새 물량은 진짜 많아 경매장에서도.
그러니까 얘 물량이 너무 많아 진짜. 얘 너무 흔해 얘 진짜. 얘 경매장 가잖아요. 얘 한 5마리는 넘게 물려. 물량이 너무 많아. 저 한 이거 6마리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얘 너무 물량이 너무 많아.
진짜 흔해 근데.
그러니까 너무 흔해 얘가. 근데 그 대신 가치가 버티는 거 보면 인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얘가 한 노뮤가 1에서 1.5? 사람들 수요 보면은 너무 싸게 살려고 하는 거고 막 매물은 너무 많고.
그냥 딱 두세 개도 좀 많아. 한두 개 정도만 장만하시는 게 딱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불피 다음에 내가 풀용으로 놨는데 원래 풀용 다 이 불피거든요 제 생각에는. 현재 가치 따지면은 원래 풀용이 좀 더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굳이 불피도 낮게 하냐면은 얘 새끼 재탕이거든요 맨날. <laughs> 매년 재탕에 새해마다 재탕할 것 같아 내 생각에. 공식적으로 밝힌 거 없긴 한데 새해마다 재탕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 친구는 그냥 불피보다 낮게 하자 차라리 해서 낮게 했고요. 얘는 노뮤가 1.5 정도 할 거예요.
아 근데 1.5에 구한다고 하면 못 사.
그러니까 얘네들이 되게 비싸게 팔아. 은근 많이 풀리긴 했는데 매물이 은근 없어 노뮤가. 다 더블이야 더블. 그래서 이리데시아. 얘는 요번에 나온 새로 드래곤이죠. 근데 얘가 신규 드래곤 치고는 가치 되게 높더라고요. 뭐야 얘 왜 수영해? 뭐야 이 새끼 왜 수영해? 내가 저번 영상에선 쓰레기를 했잖아요. 근데 비싸긴 하더라고요. 얘가 수요가 꽤 있고 공급 매물이 별로 없고 수요가 진짜 많아요 얘가. 가치가 노뮤가 한 1에서 한 1.5까지 가는 것 같아요. 진짜 비싼 것들은. 하비티우스. 이제부터 이제 가치 진짜 내려가기 시작해. 이제부터. 얘도 극과 극이야 가치가. 얘 막 500K에 500K라는 사람도 있고 900K라는 사람도 있고 700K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비싸게 쳤거든요. 저도 그냥 얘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제 생각에 얘 오를 것 같아요 얘가. 자, 이 친구 저는 700K로 놨고요. 좀 비싸게 두었어요 저는. 좀 이 친구 너무 불쌍해가지고. 500K라는 말이 좀 있었긴 했는데 뭐 그냥 자기 꿀인사 사면 되습니다 그냥. 얘는 잘 모르겠어.
응 맞아 맞아.
수요가 없어 얘는. 수요도 없고 매물도 없고 해서.
자, 하비티스 다음에 변질된 크로머거든요. 이 새끼 되게 인기 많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영구거든요. 이벤트가 아니에요, 얘는.
수요가 생각보다 많더라.
이 친구가 수요도 많고 매물이 진짜 없어요. 매물이 아예 없어. 매물이 그냥 없어요. 이 새끼 되게 얻기 힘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가치가 처음 나서 4M까지 올랐어. 4M. 400만원까지 올라갔다가 호박이야 이거를 1.5로 샀거든요, 최근에.
응, 맞아, 맞아.
내 생각엔 이거 가치가 1.5에서 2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비싸게 사서 한 2M에서 3M 진짜 그 정도까지 가고요. 얘가 비싸요. 얘 떨어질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섀도우 이벤트게 엄청 풀리면은 날아갈 것 같아 얘. 자, 그 다음에 비리딕으로 갑시다. 비리딕이 은근 수위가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떡상하고 있습니다. 비리딕 지금 당장 사놓으세요. 그냥 싹 다. 아니 얘가 되게 수요가 은근 있더라고요. 근데 매물은 진짜 없다 보니까 얘가 원래 300에서 200에도 안 사는 애들이었는데 500에서 600으로 올랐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하고요. 자, 다음은 이제 스팀을 했거든요, 스팀. 얘도 좀 오를 것 같아요.
응, 얘도 오를 것 같고 약간 매물이 안 보여, 얘도 근데. 경매장에서.
얘도 매물이 없어요. 뒤져가지고. 수요는 잘 모르. 수요가 있나 얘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떡상은 그래도 좀 슬슬 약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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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는 것 같긴 해요. 얘가 원래 300K였는데 500이거든요, 지금은. 그 다음 친구 이거 리베고했습니다. 스텔라 드래곤. 이 친구가 원래 dev 독점을 나오려 했다가 dev 새끼들이 욕먹을까봐 <laughs> 이 친구가 엄청 인기가 많은 게 이뻐요. 진짜 너무 이쁘게 생겼어 이거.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거? 그래서 얘 한 500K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야, 이거 떡상 하겠는데? 얘 지금 영구인 줄 알았는데 꽤 이거 가치가 있는 이유가 있었네. 왜 이렇게 영구 치고 이렇게 가치가 높나 했어 얘가. 사놓으세요. 이거 진짜 많이 올라올 것 같긴 한데 수요가 진짜 많거든요 얘가. 매물도 있고. 다음 드래곤 드라이셔스? 오를 리는 없을 것 같고 수요도 별로 없고 매물은 많은 것 같아요 얘가. 별로 없어.
지금 600K 정도면 쉽게 구하더라고.
이 친구거든요 스쿠가. 얘는 매물이 진짜 그냥 거의 콘스 마냥 멸종급이거든요. 콘스 재탕이라던데 얘는 이미 재탕에서 재탕하지 않아 얘네. 그래서 500K에서 600K로 했고요. 오를 것 같긴 한데 되게 조금 오를 것 같아요. 얘가 인기가 엄청 많은 것도 아니어서.
솔직히 근데 이쪽부터는 이제 다 거의 비슷비슷해, 근데.
그러니까요. 다 비슷비슷해요 그냥 가치가.
가치가. 응.
요전에 매물도 아예 없고 수요도 아예 없고 그래서 일단 모르겠어요 저 가치를 진짜 얘를. 일단 500K로 올렸거든요? 아니 이거 같이 아시는 분들 이거 댓글로 써주세요.
음.
이 새끼 진짜 뒤졌어요 얘는. <laughs> 다음 드래곤은 우두르마네요.
우드루마가 은근 인기가 많다고 해요. 얘가 수요도 꽤 있다고 하고 매물도 꽤 있다고 하는데 저 우드루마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500K로 났네요 제가. 너무 말이 안 돼가지고 750K는 진짜. 오르타로크 400에서 450에서 500 정도 하는 것 같고요.
맞아, 맞아.
수요는 은근 있습니다. 매물은 되게 많아요 얘. 자, 다음 드래곤 봅시다. 모토록이에요. 모토록. 얘도 요번에도 새로 나온 드래곤인데 모토록 얘가 진짜 비싸요. 이벤트 드래곤 중에서 가장 비싸.
어, 맞아.
얘도 한 500K에서 400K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얘가 에러 한 번 얻으면 데이드 가격일걸요? 다음 파볼라우입니다. 다음. 이게 왜 400에서 500K일까? <laughs> 나 진짜. 이제부터 이제 다 똑같아 가치가. 자, 다 싹 다 400에서 500을 생각하면 됩니다. 얘 뭐 설명할 게 없어. 뒤졌어. 너 꺼져 이제. 아이 뭐 볼 것도 없는 새끼 이거. 자, 다음 USC입니다. USC 친구도 굉장히 떡상했다 뒤졌죠. 재탕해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에우로시스네요. 얘도 부분가 딱히 없는데. 럼루엔. 아니 이 친구 되게 비운이 하여튼 되게 처음 나한테 인기 너무 많아가지고 물량이 너무 많이 풀렸어.
저거 엄청 싸더라고요, 저거.
350에서 400K. 이거 봐봐, 얘 처음 나와서 진짜 인기 많았거든요. 아이젠드라카가 진짜 이뻐가지고. 얘도 재탕에서 날아갔겠지 뭐. <laughs> 재탕에서.
아, 채탕왕 게임.
재탕 함께. 에테레우스?
아니,
300에서 400K인 걸로 알고 있음 얘가. 근데 얘 재탕한대요. 수고. 아니 노래가 내가 굳이 왜 세워야 되는지 모르겠긴 한데 꺼지시고요. 얘도 한 300에서 400K 할걸요? 아니 이거 언제 다 손에 다 쓰레기야. 봐봐요. 가치표에 있는 거 300, 400, 300, 400이 뭐야 저거. 너무 싸요. 얘 300에서 그냥 300K 할걸요? 얘도 300에서 400 한다고 하네요. 자, 일단 드루이드. 자, 라더니스 이렇게 생겼고요. 다 아시겠죠? 이거 나 리뷰했었으니까. 얘도 300, 400에서 한다고 하네요. 너 이제 좆됐어 이제 너. <laughs> 나 진짜. 너 올디 재탕이야 이 새끼야. 너 망했어 이제. 이 친구도 한 300K 할 것 같은데. 아니 떡상 안 한다는 이유가 있어. <laughs> 진짜. 물량도 물량이잖아. 떡상 안 하는 이유가 있어. 얘도 250K에서 한 300K? 얘는 약간씩 오를 것 같긴 한데 아, 잘 모르겠네. 너무 늦게 오를 듯 진짜 올라도. 산다고 하면 오인 올걸 문니가? DM이? 얘도 한 300K, 200K 이렇게 할걸요? 근데 250에서 300K 한다고 하는데 뭐 사진 않을 듯 이거? 얘도 한 200K에서 300K? 네, 200K에서 한 300K 정도 할 것 같고요 얘도. 이 애니메이팅 왜 있다고 그래? 너무 꺾이는 거 아니야 발목이? 나 얘 떡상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수요도 없고 수요가 너무 없다 보니까 안 오르더라고요. 얘 한 200K 정도 할걸요? 250K 정도?
아니, 이따구로 디자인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 생각하는 거야? 아니면 너 지금 곧 재탕이다 이 새끼야. 안 돼! 너 이제 재탕이라고 카시리우스야. 근데 교배 풀려가서 뒤졌었어 얘가.
얘는 솔직히 너무 못생겼어.
그러니까 못생겼어 진짜. 못생겼어. 안 뜬 이유 못생겼어 그냥 얘가 생긴 게. 그래서 맞아.
공짜로 줬다고 이걸?
그래서 뒤졌어 그래서. 오, 얼굴이 거꾸로 돼 있어 얘가 진짜.
걔 잘 보면은 뒤에 눈 달려있고 머리 있음 꼬리에.
그러니까 꼬리 머리가 있고 이거. 나머지는 싹 다 쓰레기예요. 네, 여기 없는 것들은 왜 없을까 하지 마시고 그냥 쓰레기라고 생각했었는데 네, 여기 올릴 가치도 없다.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후아가
음.
네, 탈모야.
빨리 마칩시다.